우와, 모두들 어서와. 산타빌리지에 온 걸 환영해.
우와, 크리스마스다.
그래, 크리스마스야. 모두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잠깐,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잖아. 자, 자, 모두 서둘러. 이제 선물 배달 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자, 각자 위치로.
위치로.
선물도 위치로.
위치로.
어? 근데 선물이 없는걸?
아직 선물 준비가 안 됐나 봐.
어쩌지? 크리스마스에 늦겠어.
아우, 걱정 마. 이제 곧 크리스마스 요정들이 올 시간이니까.
얘들아, 저기 봐.
우와, 크리스마스 요정들이다.
크리스마스 요정들이다. 잠깐! <laughs> 얘들아, 이것 봐! 난 벌써 모바일로 크리스마스 카드와 선물이 도착했어.
뭐? 아무도 배달해주지 않았는데?
역시 세상은 변했어. 이렇게 선물 하나하나 포장하고 썰매로 배달하는 건 너무 올드해. 우리도 바꾸자, 크리스마스를.
달라 달라진 세상을 봐라. 달라 달라진 세상 즐겨봐. 선물 달라고 기다리지 않아. 이젠 새로운 방법이 많아. 달라져야 해 크리스마스 베이비. 우리도 즐겨 크리스마스 파티. 달라 달라진 크리스마스 준비. 우린 선물 배달을 하네.
호호호, 아유, 요 녀석들. 크리스마스 준비를 하랬더니 다들 신나게 놀고들 있었네요.
산타!
일찍 오셨네요.
산타, 어서 오세요.
어? 그런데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세요?
아유, 자자, 잘 들어봐라. 계속되는 선물 문의, 쇄도하는 사진 요청, 그리고 월드 투어 팬미팅까지. 당연히 피곤하지, 당연히. 아니, 그런데 선물을 배달하지 않겠다니 이게 무슨 말이냐?
아이, 산타, 솔직히 말해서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언제까지 선물 하나하나 일일이 다 포장하고.
크리스마스 이브날 밤 잠도 못 자고 썰매를 직접 배달해야 해요. 저희도 이제 많이 지쳤다고요.
맞아요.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주지 말자는 거구나.
선물을 주지 말자는 게 아니에요. 단지 변화를 원한다고요. 새로운 방식이요.
맞아요. 친구들한테 선물을 전달할 방법만 있으면 되잖아요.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그럼 어디 한번 얘기를 해보거라.
오케이! 새로운 세상, 새로운 크리스마스!
그 열쇠를 쥔 주인공은 누구인가?
새 시대의 문을 열 히어로는 누구인가?
산타빌리지 최초 블록버스터급 프로젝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그럼 누구부터? 저요!
저요!
저요! 저요!
네, 도나가 좀 빨랐죠?
네, 좋아요. 도나!
핸드폰을 이용하는 거예요. 일명 산타앱. 착한 일 할 때마다 앱으로 적립되고 받고 싶은 선물은 산타한테 DM으로 보내고 선물 배달은 물론 온라인 선물하기죠. <laughs>
우리 서로 통화할 때 함께인 것 같잖아요. 오, 핸드폰이 울릴 때면 나를 생각하잖아요. 우리 멀리 있더라도 닿을 수 있어요. 그대와 나. 무슨 선물 원하나요? 랄랄랄랄랄랄랄라. 나의 마음 원하나요? 랄랄랄랄랄랄랄라. 그대 맘을 위시리스트 하트가 말해주잖아요. 오늘도 꼭 말해줘요.
그대 마음을 성스러운 부정지 쓰레기만 늘어. 머나먼 길 비말하면 시간부터 들어. 빠르게 도착했지만 한참을 고민했죠. 가볍게 날아갔지만 가득 찬 수레만큼 벅찬 내 맘 오늘 옷을 보낼게요. 내 맘, 내 맘, 나의 마음 느끼나요? 랄랄랄랄랄랄랄라. 그대 맘의 위시리스트 하트가 말해주잖아요. 오늘 옷 보낼게요. 나나나나 나갈 거예요. 랄랄랄랄랄랄라. 와우! 또 나왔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산타께서는 어떻게 보셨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이런 건 요즘 애들이나 하는 거지 나 같은 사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걸로 결정!
결정, 결정!
아니, 아직 말이 안
잠깐만요. 제가 원하는 건 더 큰 변화예요. 울면 안 되고 착한 일을 해야만 선물을 주는 시스템, No, no! 친구들에게 크리스마스만큼은 울어도 되고 장난쳐도 되고 뭐든 신나게 할 수 있는 자유를 주자고요. 그게 진짜 친구들이 원하는 크리스마스 선물 아니겠어요?
울면 어때 울면 울면 어때 울면 안 돼 그런 게 어딨대. Just dance with me. 울면 어때 울면 울면 어때 울면 안 돼 그런 게 어딨대. Just dance with me.
Let's go! Yeah, yeah!
Merry Merry Merrily we go dancing all night. Merry Merry Merrily 안 될 게 뭐 있냐. Merry Merry Merrily 켜봐 Christmas light. Merry Merry Merrily 놀아도 되는 이 night. 울면 어때 울면 울면 어때 울면 안 돼 그런 게 어딨대. Just dance with me. 울면 어때 울면 울면 어때 울면 안 돼 그런 게 어딨대. Just dance.
소리 질러!
뛰어도 돼 신나도 돼 신나도 돼 맘껏 즐겨도 돼 즐겨도 돼 자유란 선물 어때 울면 어때 누가 뭐라면 어때? 선물 못 받으면 어때? Just dance with me.
와우, 최고입니다.
자자자, 진정들 하시고요. 울면 안 돼? 아니죠. 울면 안 돼.
이거 아주 신선한데요.
정말 멋진 무대였어요.
춤이 아주 최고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산타께서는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한데요.
울어도 된다. 이 노래는 부모님들 싫어해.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로 결정이 아니라 산타. 아니, 둘 다 좋다고 하시면 어떻게 해요?
아니, 난 좋다고 한 적이 없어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자, 산타께서 말하시길 선물은 핸드폰으로, 크리스마스는 각자 자유롭게 보내자고 하십니다.
자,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 안녕!
안녕!
안 돼! 전 모든 게 다 변해도 크리스마스만큼은 변하지 않을 줄 알았거든요. 크리스마스마저 이렇게 변해버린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슬퍼요.
아유, 역시 우리 베이글 많이 서운한가 보구나.
아이, 베이글, 이것도 나름 좋은 점이 있을 거야.
그래, 원래 세상은 변하는 거야.
영원한 건 없다니까, 베이글.
하지만 난 너무 그리워. 예전에 에버랜드 친구들과 함께했던 그때 그 크리스마스. 레니, 라라, 잘 지내지? 꿈 속에 보는 화이트 크리스마스, 우리가 함께 보냈던 하늘 속이 들리고 흰 눈 쌓인 거리고 썰매는 갔지.
이제는 볼 수 없지만
메리 크리스마스 못 만나도 친구들아 잘 지내기를. 보고 싶다 그때 같은 눈.
이제 내가 기다리던 크리스마스는 사라졌어. 끝. The end.
아, 네, 베이글이었습니다.
우리 베이글에게 위로의 박수 부탁드려요.
베이글 잠깐만. 저기 봐.
눈이다. 눈이야. 화이트 크리스마스야.
누군가의 기뻐하는 얼굴을 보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잊고 있었어.
모두가 함께했던 크리스마스, 사실은 나도 그리워.
얘들아, 너희들과 함께하는 크리스마스가 나에겐 최고의 선물이야.
야, <laughs> 얼마나 따뜻한 장면인가요? 완전 감동 감동.
또! 아니, 산타, 도대체 누구의 의견을 선택해야 좋을까요?
역시 베이글의 의견이. 아니, 나보다는 여기 계신 분들한테 직접 물어보는 게 어떨까?
오, 역시 산타 정말 현명하십니다. 자, 그럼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내는 게 좋을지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해주세요. 과연 여러분들의 선택은?
마음에 드는 선물 받는 방식에 따라 큰 박수와 함성을 질러주세요. 자, 그럼 1번 도나의 휴대폰으로 보내는 모바일 선물이 좋다. 슈! 박수와 함성!
자, 이번엔 2번 제게 크리스마스만큼은 내 마음대로 최고의 선물은 자유! 자유를 빌려! 박수와 함성! 와우!
자, 그럼 마지막으로 3번 베이글의 의견입니다. 자, 산타가 직접 루돌프 썰매를 타고 선물을 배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정통 크리스마스 방식이 좋다!
박수와 함성! 와우!
과연 어떤 의견이 선택됐을까요? 그 결과는
몇 번? 베이글?
도나? 아, 내가 보기엔 1번이 좋은 것 같은데.
아니야, 세게 하긴 했었다고.
아니야, 마지막 베이글 의견도 완전 좋았거든. 아니, 근데 산타 의견이 이렇게 다양한데 도대체 어떻게 선택하면 좋을까요?
이거 어떻게 결정하죠?
허허허허. 새로운 크리스마스를 생각하는 너희들을 보니 내 마음이 아주 뿌듯하구나. 그래, 모두의 말이 맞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각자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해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것, 그게 바로 우리들의 새로운 크리스마스 아니겠니?
맞아요, 산타.
맞아요, 산타!
자, 그럼 나도 내 방식으로 즐겨보고 싶구나. 산타 스타일.
와!
Go Santa! Go Santa! Go Santa! Go Santa!
조심, 조심. 이렇게 즐거운 크리스마스는 처음이에요.
이런 즐거움을 에버랜드 친구들한테도 전해주고 싶은데.
우리 다 함께 가면 되잖아. 선물 가득 싣고.
너희들이 그러고 싶다면 뭐 안 될 건 없지. 자, 그럼 꿈과 희망이 가득한 에버랜드로 가볼까? 가자, 에버랜드로!
가자, 에버랜드로!
다시 돌아온 크리스마스 baby, 모두 함께 크리스마스 파티. 라라라랄라 크리스마스 준비 모두 함께면 very merry. 다시 돌아온 크리스마스 baby, 모두 함께 크리스마스 파티. 라라라랄라 크리스마스 준비 모두 함께 Merry Merry Christmas. 달라 달라진 세상이라도 달라 즐기는 마음 같아. 달라 다른 건 해도 달라 즐기면 축제 같아. 달라 달라 달라져도 괜찮아. 라라라라라 춤을 춰도 괜찮아. 달라 달라도 함께 할 수 있어. 달라 즐기면 Merry Merry Christmas. 매번 새로운 크리스마스 baby, 뜨겁게 즐겨 크리스마스 파티. 모두 함께해 크리스마스 준비 모두 함께해 우리답게. 달라 달라 달라져 변치 않는 것 알아. 우리 서로 사랑하는 마음 날아가자 우리 친구들에게. 달라 언제나 새로운 크리스마스. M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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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ristmas.
호호호호! 친구들, 오늘 즐거웠나요? <laughs> 사랑하는 사람들과 우리 산타 마을 친구들과 같이 항상 행복을 나눈다면 우리 모두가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특별한 선물!
산타빌리지 요정님들과 특별한 포토타임을 가져볼까요?
자, 안내자의 지시에 따라 잠시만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남은 시간도 에버랜드에서 즐거운 추억 많이 많이 만드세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잠시만 일어나서 자리에서 대기해 주세요. 잠시 요정님들과 포토타임 있을 예정입니다. 일어나서 자리에서 대기해 주세요.